가위바위보 시작되었습니다. 투블럭이고요.
네.
이제 고객님한테도 말씀을 드리고 화면 우리 영상 보면서 공부해 하실 선생님들한테도 공부가 되겠습니까? 많은 따라오지 마. 공부가 되겠습니까? 많어. 그래도 눈이 보배라고. 책은 100편 의자연이라고 100번 읽으면 그 뜻을 자연적으로 다 알게 되고, 눈이 보배라고 보다 보면 알게 되겠죠. 첫 술에 배부리까? 보다 보면 다 알게 됩니다. 지금 뿌리는 건 앞전 영상에서 설명을 했지만 물이 아닙니다.
냄새가 좋네요.
예, 물이 아니고 샴푸물이에요.
네.
그래서 알카리성을 강하게 띠는 샴푸물이라 모발이 뭉치기도 하고 모발이 좀 더 부드러워서 절삭력이 매우 좋습니다.
음, 음,
자, 이렇게 머리를 쓸어 올렸어요. 거품도 나죠?
네.
거품도 나요. 와, 와, 신기하다. 몇 밀리죠?
저 9mm.
9mm, 9mm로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네.
클리퍼 사용은요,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중첩되게 사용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냥 클리퍼로 모류의 흐름, 지금 보니까 뒤쪽에서 앞쪽으로 이렇게 쏟아지는 모류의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요. 항상 한 손으로 견제 동작. 확 덤빌 수 있거든. 확 파브러! 끝! 하는과 동시에 끝! 돌이킬 수가 없어.
네.
그래서 한 손으로 견제! 견제. 예. 많이 손가락을 짚지 마세요. 두피에 열나. 하나로 살짝 가볍게 하고 이렇게 클리퍼로 밀어줍니다.
음,
쑥 두상 따라서 미는데요. 안 밀리는 데는 손가락으로 살짝 받치세요.
음,
자, 이렇게 두상 따라서 ear point에서 ear to ear line에서 ear golden point로 이렇게 넘어가는 라인까지 쑥 한번 올려줍니다. 그리고 다시 모류 방향대로. 근데 이 폭으로 그대로 가는 게 아니라 중첩해서요. 그래야 중간에 잘리지 않는 머리들이 없이.
어,
자, 보세요. 한 번에 이렇게 밀 수도 있어요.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것도 괜찮아, 괜찮아, 괜찮은데 이렇게 하면 빠질 수 있어요. 약간 중첩되게 빈 곳이 있는 곳으로 이렇게 중첩해서 밀어주면 돼요.
음, 네.
그리고 기계를 너무 무리하게 빠르게 움직이지 마십시오. 머리가 뜯겨서 뽑혀요. 그런 적 있어요?
네.
아프죠?
네. 저 뜯기면 아니요.
아프다고 얘기한 적 있어요?
저 못하죠.
남자 자존심에 또 그거 못해, 그거.
네. <laughs> 네.
근데 솔직히 아프잖아.
그 엄청 아파요.
여자들은 잘 몰라요.
정말
여자 미용사들은 잘 모르는데 남자들 아파.
네. 짧아가지고 또.
우리는 아프다고.
네.
근데 남자들 아픈데 말 못해. 미용사가 너무 예뻐서. 아저씨가 너무 무서워서. <laughs> 그건 아니죠?
네. <laughs>
말해야 돼. 아픈데 왜 아프다고 말을 못해? 그죠?
네.
말해야지. 자, 귀 항상 귀는 이렇게 눌러서 귀 돌려깎기 합니다.
야, 앞머리 살짝 뒤로 밀어서 톱라인에 귀 돌려깎기다.
혹시 구렛나루를 좀 이렇게 뾰족하게 해주실 수 있어요?
앞에서 뒤로 깎는 법이 있고요. 뒤에서 앞으로 깎는 법이 있는데요. 통상 뒤에서 앞으로 깎습니다.
아, 네, 네.
예, 뾰족하게.
너무 뭉툭하면 좀 그래가지고.
자, 확인.
어, 네. 어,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앞에서 뒤로 밀면 좀 맹해 보일 수도 있어요.
네. 네, 어, 네.
근데 꼭 그렇지는 않아요. 바버샵에서는 또 앞에서 뒤로 깎기도 해요. 자꾸 귀에 바싹 붙여서 길게 내리기도 하는데, 이발소에서 그렇게 하는 거고.
어, 음, 네.
자, 옆머리 투블럭 라인 다 잘랐어요. 반대편 넘어가도록 할게요. 화면이 흔들립니다. 어지러운 분들은 잠깐 눈을 감으세요. 소리가 안 날 때까지 돌아갑니다. 오케이. 자, 돌아갔습니다. 눈 뜨셔도 돼요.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신세대는 상관이 없는데 지금 저처럼 연식이 있는 미용사들은 화면 흔들리면 어지러워.
아, 네.
<laughs> 배틀그라운드나 뭐 이런 거. 요즘 인터넷 게임 막 하시는 분들은 화면 흔들리는 거 별로 신경 안 써요.
네.
근데 우리는 고정된 화면만 보다가 엄마 세상이 움직여 보면 어지러워.
갑자기 흔들리면. 네.
채널 돌려야 돼. 어지러운 게 못 하겠더라고. 자, 여전히 9mm 잭을 꼽습니다. 이어 포인트에서 골든 포인트로 가는 곳을 대각선으로 그대로 밀어 올리는데요. 항상 귀를 보호하시고 견제 동작, 손님이 덤빌 때 덤비지 못하게 견제 동작 들어갑니다. 이렇게 포인트를 쭉 한 번에 밀어 올리죠. 두 번. 머리가 안 나니까 위에서 걷어냅니다. 그 다음에 바로 가는 게 아니라 약간 중첩되게 서로 여전히 견제 동작 들어가죠. 이 손으로 견제를 해줘야 돼요. 안 그러면 손님이 확 덤벼. 한 손으로 좋을 수도 있고, 너무 행복한 나머지 손님이 자.
네. 아,
잠들라고 끄뻑 해보면 귀 잘라. 귀도 후련해.
네. 옛날에 귀가 한번 파인 적이 있어요.
미용사가 졸았을까? 아니면 손님이 졸았을까? 누구야?
그냥 갑자기 하다가 동네 미용실이었는데.
여기도 동네 미용실이야.
아, 네.
왜 집 앞에 미용실, 동네 미용실. 아니, 미용실이 얼마나 많으면 자기 집 앞에 미용실이라고 그럴까요? 와, 진짜 미용실이 많긴 해.
네.
많아, 많아. 정말 많아요. 우리 열심히 살아야 돼. 집 앞에 다 미용실이 있는 거야. 얼마나 몇 대 몇으로 싸워야 되는 거야. <laughs> 인구 대비. <laughs> 열심히 해야 돼요. 자, 귀 옆에 돌려깎기 할 때 여전히 귀 보호해야 돼요. 귀 자르고 막 파마먹고 그러면 안 돼. 싫어야 돼. 자, 구렛나루 또 뾰족하게 해주래요. 저는 뒤에서 앞쪽으로 밀어냅니다. 이렇게. 좀 덜 뾰족하네, 느낌이.
됐다. 깔끔하네. 자, 이렇게 해서 옆머리는 잘랐습니다. 뒷머리 상고머리로 자를 거예요. 그래서 투블럭 라인까지만 옆머리만 자르고 위에 바로 자르도록 할게요. 위에 머리는 정말 다듬어 달래요. 위에 머리는 안 잘라도 됩니다. 옆머리 좀 잘라달라고 이렇게 주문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위에는 좀 더 길어야겠죠?
네.
앞으로 쭉 길을 거니까 손 안 댈랍니다. 자, 센터에서 쭉 가운데 가르마 나눴습니다. 와, 잡죠? 다치마와리다. 일본 순서 같은데? <laughs> 포마드 스타일 나왔어요. 다시. 다시 가르마. 딱 이랬을 때 귀를 이렇게 닫는데 이게 너무 길어 보인다 라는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앞머리가 길어지면서 귀를 덮는 머리를 살짝 이 머리를 자르고자 하시는 거예요. 네. 그래서 라인을 잡고요. 살짝 잘라줍니다. 자, 이때는 포인트 커트로 자를 거예요. 포인트 커트 잘 보십시오. 어떻게 자르는지. 손으로 잡고요. 손을 벌린 상태 자르면서 가위가 뒤로 빠져요. 예, 그냥 자르면 손가락 잘라버립니다. 예. 다시 한번요. 보실게요. 그냥 자르지 마십시오. 자, 가위가 들어가서 자르고 빼고 자르고 빼고 자르고 빼고 자르고 빼고. 예. 이렇게 해야 실전, 실용 테크닉입니다. 이게. 그래서 귀를 오려내는 동작이에요. 반대편 갈게요. 자, 어지러우신 분들은 눈을 감으세요. 채널을 돌리지 말고. 좋으면 구독 눌러줘. <laughs> 할 거 다 해요. 어? 네, 어머니 나와주세요. 자, 귀머리 파는데 포인트컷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실용 포인트 컷입니다. 자, 머리를 잡고요. 손바닥을 벌린 상태에서 가위가 자르고 빠지고 자르고 빠지고 자르고 빠진다. 이렇게. 네. 다시 볼게요. 자르고 빼고 이 동작이 연속적으로 자르고 빼고 자르고 빼고 자르고 빼고 자르고 빼고 자르고 빼고 자르고 빼고 똑똑 자르다 손가락 잘라버려요. 얼마나 많은 미용사들이 자기 손을 자르는지 몰라요. 피를 철철 흘리면서 머리를 잘라요.
아까 11시 반 혹시 전화했었어요?
저 11시.
아니요. 11시.
11시였어요?
네. 여기 예약 손님이세요.
어, 11시 반 한 분 더 오실 거예요?
자, 네.
쌍둥이들 올 거고.
엄마 10시 반 손님 안 오셨어.
자, 똑같습니다. 자르고 빼고, 자르고 빼고, 자르고 빼고, 자르고 빼고.
내가 과일이랑 간식 줄게.
이렇게 귀 라인을 귀바퀴를 따라서 잘랐어요. 여전히 앞머리는 쭉 길 겁니다. 구레나루 선하고 마치 맞게 자르셨어요. 예쁘게 자르셨어요. 자, 후두부, 뒤통수, 뒷머리, 백 자르도록 할게요. 죄송합니다. 제 얼굴이 갑자기 들이댔어요.
얼굴 좀 나올 수 있는데 괜찮아요?
아, 네.
네, 괜찮습니다. 자, 볼륨선을 봤더니 예쁘게 떨어지고 있어요. 예쁘게 떨어지고 있어요. 자, top, golden point. Top에서 방사선으로 on the base로 잡고 그라데이션 라인으로 잘라줍니다. 그라데이션 라인으로 잘라요. 볼까요? 이때도 섹션 나누는 거 동작 잘 봐보세요. 빗질을 해주고요. 빗살의 틈을 손가락에 들어가서 빗으로 빗어서 그라데이션 몇 도 뭐 그런 거 없어요. 그라데이션 on the base. 그래서 커트는 감성에 의한 커트예요. 자로 잰 듯하게 잘라서 두상이 양쪽이 틀리고 모류도 틀린데 자로 대지지 잘라버리면 다른 머리가 나와버릴 수도 있어요. 다 똑같이 생기진 않았잖아요. 우리가 다 틀린디 그놈을 자로 재갖고 잘라면 찍었자는 거예요.
네.
자유로운 영혼들인데.
네.
자, 공중부양을 하고 계십니다. nape를 자를 거거든요. 그래서 남자분들 뻗치는 머리는 위에서부터 잘라서 아래쪽으로 연결하는 순으로 저는 머리를 자릅니다. 그래야 머리가 지저분해지지 않거든요. 지금 잘라봤더니 볼륨선이 모발의 중간, 두상의 중간 위치. 화면이 조금 얼굴 나와도 돼요?
네.
자, 이렇게 두상 전체의 중간 위치에 볼륨선이 위치되어 있어요. 그래서 밑에서 여기까지 끌어올릴 겁니다. 여기는 바리깡 존이고 여기는 가위를 자를 존이네요. 그래서 singling을 들어가는데요. 가위는 안정적으로 잡아줘야 됩니다. 빗도 항상 안정적으로 잡아야 돼요. 자, 먼저 그 부분을 연결합니다. 윗머리 손으로 잡고 잘랐던 부위와 아랫부분을 연결하는 동작입니다. 그래서 아주 매끄럽게 매끄럽게 그 가위 자국이 나지 않게 연결을 하는 거예요. 비눗물을 사용하면 머리도 부드러워지지만 이렇게 두껍고 힘있고 짱짱한 모발이 아주 보들보들해져요.
네.
잘 잘려요. 가위도 날이 무뎌져.
네.
그런데 이러면 무뎌지지 않아요. 자, 반대편 잘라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잘라. 연결, 연결. 영상 때문에 제 자세가 참 애매꼬리합니다. 자세가 안정적이어야 되는데. 자, 위에 볼륨선에서 이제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게 보여요. 근데 바리깡 존이 있네요. 이제 위에 머리 자르고 가위로 연결하고 이제 바리깡 존 자르도록 합니다. 좋아요. 송고머리로 짧게 들어갑니다. 물론 3mm 잭을 꼽아서 undercut으로 자를 수도 있습니다만은 저 같은 경우는 그냥 클리퍼로 쭉 하고 한번에 올립니다. 이때 클리퍼가 자르는 건 맞습니다만은 이 모든 길을 인도하는 것은 오른손이 잡은 빗이 하는 겁니다. 빗이 커트선을 잡아주는 거예요. 귀 옆에 ear back point로 가는 라인 잘라봅니다.
여기
이때도 클리퍼 사용은 항상 그렇습니다만은 약간씩 중첩되게 잘라야 이 커트선이 깔끔해.
음.
중첩이에요, 중첩. 반복, 중첩. 막 이러거나, 나쁜 거 아니야.
네.
좋은 거예요. 그래서 클리퍼를 싱글링 가위처럼 씀으로써 클리퍼의 그 단점을 보완한 커트 기법이라고 할 수 있어요. Undercut 조심하십시오. 얘가 속도가 밸런스가 서로 안 맞으면 머리가 뜯겨 나오기도 하고 상당히 아파. 많이 아파. 남자들도 아파.
네.
아파요, 안 아파요? 귀 보호해야 돼요.
아프네요.
돌려깎기 들어가고요. 남자들이 그냥 말을 못해. 왜 말을 못하냐고, 아프다고. 물론 안 아픈 사람들도 있어요. 당연히. 그래서 꼬맹이들이 머리 자르면 그렇게 추악을 떨고 우는 이유가 그런 이유예요.
네.
너무 아파. <laughs> 너무 아픈데 엄마고 미용사고 인정이고 사정이고 없어. 막 개잡대기 잡아. 목 틀어잡고 팔 틀어잡고 <laughs> 땀 삐직삐직 흘리고 그렇게 자릅니다.
네.
그런 미용실에서 머리 한번 자르고 나면 다시는 가고 싶지 않아요.
네.
어지러워 그냥.
들어가기도 싫잖아요.
애기가 악쓰고 있으면.
네.
근데 막상 장가가서 내 새끼 나서 가면은 진짜 애 터진다?
어디 있니?
뜯겨서 그래요.
네.
아파서 그러니까 애기가 두려워하면 들어가자마자 머리를 자르는 게 아니라 좀 놀아.
음.
적응할 수 있게, 적응할 수 있게 좀 같이 놀다가 그러다가 잘라야지.
네. 오.
느닷없이 가갖고 옷 뺏기 갖고 이렇게 앉혀놓고 그냥 막 갖다 밀어 제끼면, 미용사는 바쁘니까 빨리빨리 얼른 얼른.
네.
그 다음 손님 있으니까 예약제도 아니야.
네.
막 오는 대로 막 받아야 돼. 근데 애기 하나 틀어잡고 1시간 동안 잘라면 돈 10만 원씩 주고 자르려나?
음.
아니잖아.
네.
애기 어린애들 커트 얼마 안 하는데 그 애기 머리 하나 자르다가 미용사 정신병 하고 같이 안에 있는 손님들도 정신병 하고 뭐 어쩌겠습니까 뭐.
네.
지금 자, 클리퍼로 자를 수 있는 곳은 다 잘랐어요. 이제 가위로 연결 동작 들어갑니다. 자, 멀찌감히서 싱글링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기계와 가위가 만난 선이 약간 경계가 보이나? 하면서 하면 안 보이네. 연결합니다. 여기까지예요. 여기까지. 이렇게. 여기까지고요. 여기까지입니다. 예뻐요. 깔끔해. 깔끔하게 잘렸어요. 아, 예쁘다. 미쳤어. 미친 미용사. 지가 자르고 지가 이쁘다고 하는 거야. 근데 그거 있다? 미용사가 잘라서 마음에 들면 그 머리는 이쁜 거야.
네.
미용사가 빠마해주고 와, 잘 나왔다 예쁘다 그러면 그건 진짜 예쁜 거예요.
네.
근데 미용사가 해주고 아, 이건 뭔가 <laughs> 이건 뭔가 아니다 싶다 하면 이거 잘못된 거야.
음.
아름다움을 창조하는 직업에서 아름다움을 아름다움으로 보지 못하면 그건 아름답지 않은 거야.
어.
내 마음속에 예쁜 그림이 있어야죠.
네.
내 마음속에 독사가 들어있으면 이건 독이야.
음.
끝난 거라고. 야, 됐다. 예뻐요. 예쁘네요. 뭐 역가위지나 뭐 반대 역가위지 할 것도 없어요. 너무 퍼펙트한데? 자, 남자 커트 여기까지입니다. 빠이빠이.